드디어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초회판이 왔어요. 사실 온 건 오 일 전쯤인데 바쁘다는 핑계로 이제서야 개봉기를 올리네요. 스타크래프트 브루드워를 즐긴 지가 벌써 십수년이 지난 터라 요즘엔 제 뇌리에서 아예 잊혀졌는데 이렇게 이십 주년이 되어 리마스터가 나와줘서 뭔가 기분이 참 오묘하네요. 블리자드 아주 칭찬해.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도레와 함께 리마스터 초회판을 개봉해볼까요? 사실 모든 제품을 구매하면 포장 벗길 때가 제일 설레잖아요. 사용하기 전에 완벽하게 포장되어 있는 모습을 하나하나씩 풀면 아, 내가 정말 이 녀석의 주인이 되는구나 라는 느낌 말이죠. 그래서 저는 필요없는 물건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습관이 있어요. 네, 맞아요. 아주 안 좋은 습관이죠. 깔끔하게 비닐을 벗길 칼을 준비하고요. 조심조심 뜯어주면 돼요. 그리고 위에 있는 미개봉실까지 깔끔하게 잘라주면 끝! 자, 안을 확인해볼까요? 역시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 있군요. 이런 포장 아주 칭찬해. 짜잔! 오, 마우스패드군요. 간지나는 캐리어가 그려져 있는 마우스패드예요. 하지만 너무 작네요. 저는 이미 장패드까지 쓰고 있어서 더더욱 쓸 일이 없겠어요. 이건 봉인. 두 번째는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매뉴얼. 중간중간 삽화도 있고 유닛 설명, 스토리 소개까지 있으니 시간이 나면, 정말 시간이 나면 읽어봐야겠군요. 세 번째는 블리자드 게임 코드들. 폭풍의 시공, 와우, 운빨만게임에서 사용 가능한 각종 코드들이 적힌 종이가 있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 조그만한 패키지를 열어보면 리마스터 키 카드와 엽서가 있는데 일단 엽서부터 보도록 하죠. 엽서들이 생각보다 퀄리티가 높아요. 생각보다요. 그냥저냥 출력해서 준 건 줄 알았는데 그래도 꽤나 두꺼운 용지를 사용해서 구기려고 마음먹지 않은 이상엔 본래의 모양을 잘 유지하게 생겼어요. 하지만 코팅이 되어 있지 않아 조금 아쉽군요. 자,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이죠. 바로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키 카드예요. 와, 완전 대박이에요. 로고가 반짝반짝하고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빛을 반사시켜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아까 엽서에 써야 하는 비용을 아껴서 키 카드에 전부 쓴 것 같아요. 자, 그럼 개봉기는 여기까지 보고 게임 플레이 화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오우, 블리자드 로고. 그런데 왜 트레일러는 리마스터가 안 되었는지 의문이네요. 이야, 화질 장난 아니네요. 제가 쓰는 모니터는 천구백이십에 천이백 해상도라 양옆이 조금 잘리는데 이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역시 서버는 코리아 서버, 한국 전통 민속 게임다운 모습이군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는 서버이기도 해요. 여기는 대부분 한국 사람일 거예요. 안 봐도 뻔하죠. 자, 메인 화면만 봐선 이 게임을 할 수가 없죠. 바로 게임을 해봐야겠군요. 삼 대 삼 헌터로 왔어요. 일 대 일은 무조건 질 것 같았거든요. 와이드한 풀에이치 화면으로 스타를 제대로 즐길 수 있다니 뭔가 스타가 스타 같지 않은 느낌이에요. 저는 프로토스가 주종족이지만 고를 타이밍을 놓쳐 저그가 되어버렸어요. 아, 저그 엄청 못하는데 라는 생각도 잠시 초반 게임을 하면서 약간의 키보드와 마우스가 씹히는 느낌을 받았어요. 오버워치나 배틀그라운드, 그 밖에 다른 게임들을 할 때는 크게 문제가 없었던 걸로 봐선 스타하고 제 데스크탑 환경하고 세팅값이 약간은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건 나중에 손을 봐야겠네요.
역시 제 발 같은 손으로 지휘하는 저그는 매우 나약했어요. 도와주러 갔지만 입구는 막혔고 컨트롤 해준답시고 신경 써준 히드라는 상대방 저글링의 밥이 되었죠. 이렇게 첫 판은 깔끔하게 패배하고 저는 바로 두 번째 판을 시작했어요. 이번엔 주종족인 프로토스를 잽싸게 골랐죠. 이야, 아름다운 넥서스의 자태 보소. 역시 고등생물 끝판왕다운 모습인데요. 오, 열두 시에 같은 프로토스가 있어요. 한 시 저그하고 쌈 싸먹으면 되겠군요. 질럿수는 똑같을지 몰라도 저글링이 많기 때문에 이건 상대방이 막아도 막은 게 아닌 게임이에요. 무조건 열두 시는 중상이죠. 중간중간 적팀이 도와주러 오지만 제가 지휘하는 프로토스는 무서워요. 아주 무섭죠. 거칠 게 없어요. <laughs> 이렇게 열두 시에 지지를 받아내니 잠시 뒤에 나머지 두 명도 의지가 꺾였는지 그냥 나갔어요. 역시 잃어버린 고향을 되찾기 위해 인정사정 봐주지 않는 프로토스는 정말 무섭군요. 사실 같은 팀원들이 매우 잘해줬죠. 이렇게 두 번째 판은 깔끔하게 플레이하고 나니 기분이 아주 좋아요. 역시 게임을 하면 이겨야죠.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자, 그럼 도레와 함께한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는 여기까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